안녕하세요, 오닉스 코리아입니다. 자, 오늘 작업한 차량은 BMW 5 시리즈고요. G30 모델 프리미엄 광택 유리막 코팅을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도장면이 이렇게 reflection이 지금 매장 reflection이 기가 막히게 나오는 거는 광택 작업을 잘 해서 그래요. 광택은 도장면을 연마해서 상처난 부분을 잘라내는 거기 때문에 그 실력이 있는 데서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도장면에 최대한 그 클리어층을 삭감하지 않고 그 다음에 안전하게 제거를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비용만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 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초보자들이 작업할 때 좀 뾰족뾰족한 부분들이 많은 차량이나 이런 거는 작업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숙련이 되게 된 곳에서 시공을 받으셔야 돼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광택 솔직히 잘하는 분들 많죠. 근데 실질적으로 시공해보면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. 광택은 도장면의 색감이 진하게 나와야 되는데 표면에 스크래치가 그 패드 잔사들이 남으면 이렇게 투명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. 색깔도 좀 뿌연하게 나오고, 도장면에 광택 작업하는 거는 전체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물론 비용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광택 비용 같은 경우에는 차량 상태에 따라 다르고 자동차 제조사별로 좀 달라요. 왜냐면 도장면의 경도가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경도가 높은 차량 같은 경우에는 광택 작업하기가 어렵겠죠. 그런 차들은 비용이 조금 올라갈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페인트가 다 날렸다던가 시멘트 낙수 피해를 받았던가 그런 상황별로 다 다를 수가 있어서 되도록이면 매장에 오셔서 시공에 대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오늘은 프리미엄 광택 유리막 코팅이 완성된 BMW 5 시리즈 차량이고요. 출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가끔 이제 차주님들이 돌 맞아가지고 페인트가 뜯겨 나간 부분이나 아니면 깊이 스크래치가 베이스까지 까진 것들을 광택으로 되냐고 여쭤보시는데 그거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페인트를 준비해 오시면 제가 작업하고 나서 마지막에 찍어 드릴 수는 있으니까 그 본인 차량 컬러에 맞게 부페인트를 하나 준비해 주시면 제가 시공하고 나서 찍어 드리면 좀 더 부식도 방지도 되고, 알루미늄 바디 차량은 부식은 안 되는데 페인트가 뜯겨져 나가면 티가 많이 나겠죠. 이 차 같은 경우도 도어 쪽에 뜯겨져 나간 부분이 두 군데, 세 군데 정도 있어서 제가 찍어 가지고 페인트 찍어서 지금 별로 티가 안 나요. 카메라가 좀 광택을 잘 못 담네요. 실물로 봐야 되는데 아무튼 시공 다 하고 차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. 광택 작업 궁금하신 분들은 매장에 오셔서 광택 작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받아보시고 차도 저한테 보여주셔야 되니까 저희 시공 비용은 네이버 카페에 다 노출이 저기 오픈돼 있으니까요. 그거 찾아보시고 대강 어느 정도 하겠다 생각을 하시고 이제 매장 오셔서 상대에서 설명을 받아보고 그 다음에 차 상태도 제가 보고 견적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차 시공하는 거는 <clears throat> 시공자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. 정말 저렴하게 뭐 2, 30만 원의 광택이랑 유리막 코팅까지 한다는 업체가 있는데 코팅제가 <laughs> 20만 원이 넘는데 30만 원에 광택하고 코팅까지 한다는 거는 자재들을 뭘로 쓰는지 알 수가 없죠. 네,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